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마인플렉스라는 서버에 왔는데요. 오늘 이 마인플렉스에서 해볼 게임은 Snow Fight입니다. 제가 마인플렉스는 무슨 게임이 있나 하고 들어왔는데 여기 바로 앞에 있더라고. 그래서 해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Snow Fight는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눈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면 세 개의 약간 능력 같은 게 있는데, 저는 일단 첫 번째 약간 스노우 점프라고 하는 점프력이 강해지는 아마 더블 점프 같은 느낌일 거예요. 그리고 다음 거는 나중에는 아이스 벽을 세우는 거, 그리고 즉시 회복 포션을 주는 건데, 일단 이걸로 해서 세 가지 키트을 한 번씩 즐겨보도록 할게요. 마인플렉스 눈싸움 되게 재밌어가지고 제가 한 번 하고 푹 빠져버렸거든요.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거 보시고 친구들이랑 같이 이 서버에 와서 한 번씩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시작합니다. 자, 이거 시작을 하면 일단 팀이 정해지고, 그리고 이렇게 눈덩이를 때리면 눈덩이를 눈을 때리면 눈덩이를 얻을 수 있거든요. 이 얻은 눈덩이로 상대방을 맞추면 됩니다. 상대방을 맞추면 상대방이 피가 달아요. 그냥 원래 눈덩이는 안 다는데 여기 마인플렉스 미니게임에서는 피가 달도록 변했더라고요. 그래서 상대방을 이 눈덩이로 죽이면 됩니다. 실제 눈싸움에서는 사람을 죽일 수 없겠지만 일단 여기서는 이렇게 죽입니다. 자, 안녕 안녕 안녕. 오케이. 자, 오, 야, 레드팀 금방 탈락했어요. 저희 옐로우랑 그린한테 둘러싸여가지고 금방 탈락한 레드팀. 와, 이렇게 빠르게 탈락할 수 없는데 되게 빨리 탈락했네. 오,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한데. 자, 천천히 돌아서 뒤를 맞춰요, 뒤를 맞춰요, 뒤를 맞춰요, 뒤를 맞춰요, 뒤를 맞춰요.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팀전, 이렇게 팀원이랑 같이 하기 때문에 팀전 느낌이 있습니다. 더블 점프, 더블 점프 해서 날아갈게요. 이 더블 점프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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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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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이 스푼은 약간 재생 같은 느낌입니다. 재생 먹으면 되거든요. 아, 아깝다. 죽어버렸네. 다음 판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번 직업은 얼음벽을 생성해가지고 도망치는 직업이기 때문에 아까 더블 점프는 점프만 두 번 눌러도 됐거든요. 근데 이번 직업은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렇게 얼음 세우라고. 오, 뭐야 뭐야, 뭔데 어디 얼음 다 무시당했냐? 자, 일단 눈덩이 캐고 이번에는 빠르게 안 죽고 오랫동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이벤트가 발생하거든요. 약간 게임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 길어지는 게임을 끝내기 위한 이벤트 같은 게 많은데 그걸 아까 못 보여드려서 이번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 볼게요.
지금 살짝 여기 파란색 집으로 들어갈게요. 블루팀이 지금 두 명밖에 안 남아가지고. 사람 있는데? 블루팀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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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낙댐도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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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오오, 내가 죽겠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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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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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블루 죽이려다가 내가 죽을 뻔했어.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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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우리 팀 그린이잖아. 옐로우 팀이다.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와줘 이 친구들아. 나 피가 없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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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얘 잡아 얘 잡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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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저희 팀 다 살아있고 옐로우 팀 한 명 남았고 블루 팀 탈락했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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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탈락시키러 가자. 오야, 저기 옐로우. 가자 가자 가자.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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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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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 오. 야, 우리 둘밖에 없는데? 아니, 나 뒤에 왔다 뒤에 왔다 뒤에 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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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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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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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오, 야, 친구들아 친구들아 친구들아. 야, 외롭다. 벽발동. 벽으로 잠깐 도망치고. 오, 여기 친구 많다 친구 많다. 여기 친구들이랑 놀아야겠다. 아니네. 오케이, 내가 탈락시키게 내가 탈락시키게 내가 탈락시키게. 오, 야, 뒤에 빨강 뒤에 빨강 뒤에 빨강. 아, 노란색은 즉시 회복 포션이라 계속 안 죽고 잘 버티네. 이게 지금은 눈을 캐야 되지만 지금 3초 뒤면 런처를 받을 거거든요. 런처가 있으면 눈을 캘 필요 없이 눈을 굉장히 빨리 쏘기 때문에 지금 인원수가 많은 게 굉장히 유리할 겁니다. 와, 잘 도망친다. 자, 13초 13초 뒤. 지금 저희 팀은 하나도 안 죽었어요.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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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설아, 5초 남았다. 5초 뒤면 우리 런처 받아. 너 런처 받으면 게임 끝나. 자, 런처 받았습니다. 런처를 받으면 이렇게 쑥쑥쑥 던질 수 있습니다. 대박이죠. 게임을 오래 진행하거나 아니면 약간 반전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요소예요. 나이스. 자, 방금 전에 얼음 키트이었는데 얼음 벽보다는 사실 노란색이 오래 살아남은 게 체력 포션 때문이었거든요. 이번엔 체력 포션 키트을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회복 포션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거는 즉시 치유라서 바닥에 던지면 쓸 수 있는데 한 개가 아니라 쓰고 나서 12초 후마다 리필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생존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 팀이 옐로우 팀이니까 공격을 일단 가보죠. 우리 옐로우가 공격하는 곳에 따라가보자. 나 실수로 낙뎀 입어가지고. 자, 여기 블루, 이 블루 뭔가 좀 아까 공격을 많이 당했을 것 같죠? 레드팀 본진정 있던 애 친구인데, 오, 잘 도망치는데 걸리기만 해봐라.
던지자, 던지자. 이거 이게 안 맞아? 오, 와, 잘 넘어다닌다. 잘한다, 저 친구. 일단 저 친구는 도망 회피기가 좋으니까 포기하도록 하고요. 일단 다른 친구들부터. 오케이. 자, 여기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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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얘들아, 그린 가자, 그린 가자, 그린 가자, 그린 가자. 이 그린 피 없다. 아, 까비. 내 거였는데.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위험했어. 뒤에 그린 친구가 왔었어요. 다른 친구가. 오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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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현재 저는 오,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를 잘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즉시 회복이 있기 때문에 급할 때 먹으려 했는데 지금이 급했어요. 자, 지금 옐로우 3명, 그린 3명, 블루 1명, 그리고 레드 3명. 뭐야, 잠깐만, 여기 우리 팀이 아니구나. 즉시 회복 한번 먹어주고요. 그냥 피가 없을 때마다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도망만 잘 치면 되니까. 자, 여기 올라가야겠다. 그린팀 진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누가 뭐 먹는 소리 들렸는데? 잘못 들었나? 위험하겠다. 자, 오오오, 오효 친구야. 저기서 날 쳤다고? 대박이네. 옐로우다. 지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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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줘. 네, 지켜줘, 지켜줘. 자, 한번 먹고, 하나 먹고, 하나 먹고, 하나 먹고. 자, 제 피 없을 거예요. 제 피 없을 거예요. 제 피 없을 거예요. 지금 웬만해서 다 회복기 빠졌을 거거든요. 오, 나 회복기 먹자. 오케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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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즉시 회복 나왔고. 싸우다 보면 거의 무조건 나오죠. 오케이, 하나 먹어주고 지금 바로. 오케이, 오케이. 야, 야, 근접전, 근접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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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싸워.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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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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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서라. 좋은 말로 할 때 서라. 오케이, 다 피하고, 다 피하고. 오케이, 다 피하고. 서라, 서라, 서라. 오케이. 오, 당당하게 오는데, 당당하게 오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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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기, 회복기. 오케이, 나이스. 저는 거의 뭐 피가 거의 무적 수준이죠. 이 친구는 엄청 달 텐데. 나를 근데 잘 못 맞추나 봐요. 오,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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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 쟤도 회복키시다. 아, 잠깐만, 나 소리 들었거든요. 물약 깨지는 소리 들렸거든. 아, 어쩐지 제가 잘 안 죽더라고. 내가 완전 못 맞추는 게 아닌데 저 친구 잘 안 죽는다 했더니 쟤도 회복이네. 그래서 서로 지금 계속 오래 살았던 거네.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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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둘이다, 우리 둘이다. 우리 두 명이서 쟤를 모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맞췄고, 맞췄고. 야, 회복 물량만 빠지면 12초 안에만 잡으면 돼요. 회복 물량만 빠뜨리면 돼. 오, 어디 뒤로 갔대? 오케이, 오케이. 야, 뒤에서 물량 온다. 오케이, 런처다, 런처다, 런처다. 런처 타임, 런처 타임, 런처 타임, 런처 타임. 오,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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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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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런처 타임을 당했다. 아, 까비. 아, 런처 타임 때 팀원이 없었어요. 여러분, 한 판만 더 합시다. 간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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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캐고, 캐고, 캐고. 조심해야 돼요. 자, 지금 저희 녹색 팀. 와, 레드팀 5명이야. 오, 온다, 온다. 저기 넘어다니는 친구들이 있네요. 아까 제가 그 첫 번째 키시 때는 안 했던 건데. 오, 오, 오.
조심, 조심, 조심. 한번 먹고 올라가자. 아까 보니까 약간 원래 이런 게임은 높은 곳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 친구가 거꾸로 올라오네요. 도망가야겠다. 잘 맞췄거든 나름. 자, 지금 회복기 나올 때까지 조금만 버텨주고요. 먹어주고요. 이 yellow, 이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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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아, 까비 안 죽었다고? 이 yellow, 이 yellow, 이 yellow. 오케이, nice. 끝까지 쫓아가 잡았어요. 좋아요. 자, 다음. 자, 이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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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이 친구 더블 점프 있는 친구라서 살짝 버겁긴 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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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회복 potion 먹고 좋아요. 후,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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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아직 살만해. 저 어디서 딴 데 곳에서 우리 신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저 blue뿐만 아니라. 오케이, 이 red 잡을 수 있겠다. 안녕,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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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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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오, 아, 까비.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오, 자기 팀 당해갔다고. 오, 쫓아오다. Nice, nice. 아, 역시 회복 potion이 대박이네요. 게임이 재밌어. 회복 potion이 있으니까 오랫동안 자기가 살아남는다는 확신이 있어서. Nice cut. 좋아요. 피가 없었네요. 오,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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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오, 오야, 이거 먹어야겠다. 하나 먹어야겠다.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좋아요. 일단 올라가면서 천천히. 지금 2대 2대 3이죠. 2대 2대 3 먹어주고. 2대 2대 2 됐다. 우리 애들 어딨지? 야, 같이 다녀야 될 것 같아. 오, 야, 쟤네 같이 다닌다. 오, 야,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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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하나 먹고, 하나 먹고. 이거 또 하나 바로 먹어야겠다. 쫓아오는 속도가 엄청 빠른데? 위험한데 이거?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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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하나 더 먹고, 하나 더 먹고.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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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저희 팀 한 명이 어딘지 안 보이거든요? 얘랑 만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오케이, 2 남았다. 2. 야, 2면 지금 우리 만나야 돼. 너지야? 오케이, 오케이. 나 올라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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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게. 런처 지금 45초 뒤에 나옵니다. 자, 지금 붙어있는 게 좋겠죠, 저희 팀이랑. 내가 여기 있을게. 쟤네 어딨냐? 쟤네 더블 점프 있어가지고 너무 위험하거든? 우와, 이 눈 여기 캐버려가지고. 아니구나, 여기 사다리구나. 깜짝아. 근데 캐버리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다. 오, 야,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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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우리가 유리해, 우리가 유리해, 우리가 유리해. 자, 여기, 아, 여기는 못 올라오겠네. 오, 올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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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었어 너? 헐, 죽었어. 도망칩니다. Launcher 타임 기다립니다. Launcher 타임 기다립니다. Launcher 타임까지 도망치겠습니다. Launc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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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ncher. Launcher가 오면 몰라요. Launcher가 오면 그만큼 공격을 많이 우와, 잠깐만, 많이 당하긴 하는데 또 모르는 게임. 아, 맞았다. 잘 쏘네. 와, 멋있다 이거.
아, 아깝다. 아, 저 친구랑 같이 살아남아서 또 몰랐을 텐데 아깝네요. 자, 이렇게 해서 Snow Fight라고 하는 눈싸움 미니게임이었는데, 아, 재밌어요. 제가 마인플렉스를 가끔 했었는데 이제 좀 이 Snow Fight 하러 좀 가끔 놀러 올 것 같고, 이제 또 다른 게임 여러분들이 마인플렉스에 추천할 게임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또 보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